수 있습니다.
예, 오버핸드 패스. 한태준 세팅, 속공 바로 떨어뜨리는데 득점입니다.
아, 상황 판단이 빨랐던 바야르 사이안인데요.
네,
블로킹 득점은 아니지만 유블록을 만들어냈다는 데 더 의미가 있는 거죠.
야, 예. 짧게 느리게 줍니다. 싱글 핸드 토스 때렸습니다. 바야르 사이안.
아시아 쿼터제로서 영입한 선수 중에서 정말 훌륭한 선수 중에 하나예요.
예,
다시 또 되죠.
올려줍니다. 김지한의 스파이크. 오호, 블로킹! 경기 흐름이 또 달라지는데요. 서브 직선 쪽 올려주는데요. 비속공 바야르 사이안. 자, 지금도 곽명우와 바야르 사이안 좋은 호흡으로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네트 앞으로 왼쪽 한성주 블로킹 잡아냅니다.
송명, 아, 한성정.
절벽을 세우는 오케이금융그룹.
와, 정말 이런 것이 통계일까요? 오케이금융그룹이 우리 카드만 만나면 블로킹에서 우리를 점하는 것, 아, 정말 대단합니다.
와, 상대전의 블로킹 강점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브입니다. 짧은 서브. 황정민이 받고요. 왼쪽 류흥민.
류흥민 선수를 기용한 것은 결국 서브 리시브거든요. 수비적인 측면에서 기여를 해달라는 건데 공격도 괜찮네요.
이상호 리베로. 오른쪽 에디입니다. 유브로킹 따라갑니다. 류흥민. 연결이 어떨까요? 비에나 쪽으로. 비에나. 비에나 넘기지 못해요. 범실.
하지만 지금 류흥민 선수의 이 수비 범위, 넓은 수비 범위는 인상적이었고요.
선수의 서브예요. 어허, 리시브가 부족했어요. 류흥민이 공격을 했는데 포인트를 만듭니다. 이야, 류흥민이 엄청난 득점을 만들었어요.
그렇습니다. 자, 삼성화재는 블로킹이 붙었는데 에디, 어, 요스바니 선수의 블로킹이 좀 떨어졌거든요.
네.
네트에서 떨어진 블로킹 아쉽죠.
선수의 서브입니다. 김종호 받았어요. 누구한테 갈까요? 김종호로 가는데 속공 때려갑니다.
아,
류흥민이 걸렸어요. 이제는 한 점 차.
아, 지금은 아쉬운 것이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이었으면 어땠을까요? 중앙도 있었고요.
박사랑 센터 선택 어디? 속공으로 엠제이 필립!
어, 잘했네요.
야스민 연타. 김치현이 잘 봤습니다. 최정민 하지만 블로킹!
어!
엠제이 필립!
아, 두 선수가 완전히 지키고 있었습니다. 야스민 선수랑 필립스 선수가 전혀 움직이지 않은 상태.
표승주가 정확히 받고 받고 스파이크! 그러나 다시 넘어옵니다.
아, 수비 잘 됐고요.
또다시 가는 표승주 블로킹! 엠제이 필립스!
네.
아베크롬비 후위 공격 하지만 블로킹!
네.
블로킹 열두 개째 페퍼.
오늘은 블로킹 득점이 많이 나오고 있는.
아, 정관장의 찬스볼입니다. 염혜선의 판단 오른쪽 성공입니다. 드디어 두 점 차가 됐습니다.
공격력이 좋은 팀은 여러 번의 기회가 와도 득점을 낼 수 있는 확률이 그만큼 높아진다는 거죠.
네.
하는데 계속 들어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좋은 서브입니다. 정관장 수비됐습니다. 메가의 공격입니다. 갑니다. 터치아웃입니다. 가 들어왔습니다. 메가 타임, 메가의 서브가 계속 이어집니다. 모마의 공격 짧게 수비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메가 갑니다. 성공입니다.
파죽지세 뭐 때리면 들어가고 어.
메가트론 메가와티 원맨쇼가 이어집니다.
자,
나현수 선수가 투입됐습니다. 서브 안쪽 들어옵니다. 서브 있습니다. 완벽한 메가의 시간입니다.
저희는 이럴 때 이런 말 하죠. 실수로라도 하나쯤은 나갈 텐데 어 이거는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고 있는 정관장 육 연승이 눈앞에 있습니다. 현대건설의 공격입니다. 이다현의 공격 수비로 잡았습니다. 마무리할까요? 메가와티 끝냅니다.
네.
육 연승 정관장.
자, 이 일, 이 팀을 이겼다는 것이 우연이 아니었다는 걸 보여줬는데, 자, 오늘 또 그 좋은 분위기 페이스를 이어가는 정관장입니다.
류헤이
음.
블로킹!
이세이를 뚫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세이 조건호가 서브 넣습니다. 아르템의 리시브, 이세이 스파이크 득점.
아, 자, 간단치가 않은 게 때리는 타이밍도 늦는데 타점도 굉장히 높은 이세이예요.
네,
아, 서브 득점이에요.
날카롭게 서브 득점. 이세이가 류헤이를 공략하면서 무너뜨립니다. 지금은 류헤이 쪽에. 네,
같은 일본 국적의 료헤이를 상대로 서브 득점을 만들어낸 이세이입니다.
그러네요. 네, 김광국.
네. 자, 디그 됐어요.
오, 아르테 수비 됐습니다.
자, 이세이 득점.
이세이 터치아웃.
와.
수비 성공 이후에 우리카드 이세이의 공격 득점.
자, 이 세트에서만 구 득점을 기록하는 이세이입니다.
네,
이 대 일 한 점차 일 번 자리 다린. 안혜진 백시로 갑니다. 다린 블록아웃.
다린이 약간 틀어 때리면서 어, 라 사이드라인을 벗어난 터치아웃을 만들었죠.
네. 그렇습니다. 한다혜. 안혜진 다린의 퀵 오픈 득점.
자, 지금은 확실한 그 다린의 각도 깊은 공격이죠.
네. 생각을 내고 있는 다린 안쪽 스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대 삼 필립스의 서브. 리시브 불안했고 다린 오픈볼 대각으로 들어갑니다.
다린의 컨트롤 미팅 좋았죠.
네.
명의 블로커를 가볍게 빼내고 있어요.
자,
왼쪽에 김정호 선수가 포진되어 있습니다. 김정호 선수가 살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에디의 공격 성공입니다. 아, 끊어주네요. 에디가 끊었습니다.
어, 이건 큰 공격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 에디도 가능성이 있다고 봐야 되는 것이죠.
그렇네요.
자, 서브도 좋은 선수가 바로 에디거든요.
선수가 오른쪽에서 자신의 몫을 하고 있습니다. 에디 득점!
큰 공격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을 때 구 미터 밖에 서브를 때릴 때는 그 타이밍이 맞거든요.
네, 세 명 마킹 유효 브로킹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높게 볼을 띄웁니다. 오른쪽 터치아웃 만듭니다.
에디! 지금 에디의 한 방 한 방은 다음 시즌 내가 꼭 이 팀에 남아있어야 할 이유를 말해주는 듯해요.
왼쪽 레오 이재현이 살렸습니다. 자, 그대로 올리고 시석공 에디 넘깁니다. 아, 만화 같은 배구예요.
자, 이런 거. 그렇죠. 최근 들어서 이 단 넘겨줬을 때 바로 때리려다가 그 다음 연결하는 과정들.